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배우는 개발자 배우리 삼육오입니다. 오늘은 IDE Features Trainer를 설치 및 설정을 하고 에디터 basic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플러그인 설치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Preferences, 그 다음에 플러그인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Marketplace 창에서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플러그인 IDE Features Trainer 검색이 됐고요. IDE Features Trainer를 install 시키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취소를 할 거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플러그인 설치 시에 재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재시작에 앞서서 한 가지 설정값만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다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Preferences에, 자, 이번엔 Appearance 하위 메뉴 보면 시스템 세팅이 있습니다. 그 중에 Reopen Last Project on Startup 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부분을 비활성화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시작할 때 이전에 열려졌던 프로젝트를 다시 열지를 않고 welcome 화면을 열어줍니다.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요. 이 부분 비활성화. 자, 재시작을 해볼까요? 자, welcome 화면이 떴는데요. 제일 하단에 보면 Run Android Studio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IDE Features Trainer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새롭게 보이는 메뉴입니다. 확인. Run Project이 오픈이 됐는데요. 이 Run Project이 IDE Features Trainer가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재시작을 했는데 Run Project이 오픈이 안 된다면은 여기 toolbar에서 Run Tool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Run Tool. Run Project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보시면은 다섯 개의 카테고리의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죠. 한 개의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보면은 어, 밑에 하단에 sub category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특정 카테고리를 선택하시면은 왼쪽 상단에 그 카테고리에 대한 간략한 description과 우리가 실습을 해보, 해볼 수 있는 지시문이 있는데요. 자, 먼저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액션 기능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데 그것을 다 외워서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검색 기능, Find Action 기능을 제공합니다. 한번 지시한 대로 따라서 해볼까요? Command Shift A를 누르라고 했는데요. Command Shift A. 액션 창이 떴습니다. 보시면은 안, 어, 윈도우즈 단축키도 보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about을 타이핑하고 엔터를 치라고 그랬네요. 해보겠습니다. about Enter. About 창이 떴습니다. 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버전은 사 점 일 점 이네요. 최신 버전입니다. Escape를 누르고요. 이번에 한 번 더 find action 기능을 수행하라고 했는데 어, 목적은 뭐냐면은 find action 기능을 가지고 세팅 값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거네요. Command Shift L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show line을 입력하고요. show line. Show line number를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아, 현재 on으로 되어 있습니다. Show line number가 여러분들 에디터 창에서 현재 열려져 있는 파일의 line number를 보여주고 있죠. 현재는 enable 됐는데 disable 해보겠습니다. Disable 하면은 line number가 사라집니다. 다시 enable 하고요. 자, ESC. 지금까지 find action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왼쪽에 find action 지시문들이 지시문을 수행했을 때 체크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체크 표시가 안 되면은 여러분들이 지시문대로 수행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피드백을 받아서 다 완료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find action 기능을 사용할 때 Command Shift L을 사용했는데요. 저는 double shift를 많이 사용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Double shift. Double shift를 누르면 이전에 보였던 액션 창이 뜨는데 All tab에 All tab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All tab은 클래스부터 액션까지 모든 색인된 것을 검색할 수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들도 double shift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이 파일 메뉴를 선택하면은 메뉴에 대한 메뉴명이 나오는데 이게 나중에 액션명으로 사용되니까요. 여러분들 이 부분도 기억해 주시고 IDE Vim을 사용할 때 이 부분을 이용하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선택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선택은 주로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단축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Command Shift 오른쪽 화살표. 자, 여기서 Command 위 화살표를 가지고 확장을 해 보겠는데요. 확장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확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한 문장이 선택됐고요. 한 번 더 확장을 하면은 이번엔 한 라인이, 라인으로 확장이 됐습니다. 다시 확장을 하면은 이번에는 block에 block 안까지 다 선택이 됐고요. 한 번 더 확장을 해보면은 이번엔 블락까지 선택이 됐습니다. 한 번 더 확장을 하게 되면은 블락 밖에 함수 이름까지 선택이 됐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확장을 하게 되면은 음, 전체 라인이 다 선택됐습니다. 자, 이번에 한 번 더 확장을 해보면요. 밖에 있는 블락 안까지 선택이 됐고, 한 번 더 확장을 해보면 블락까지 확장이 됐습니다. 자, 이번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깥에 있는 class name까지 확장이 됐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모든 전체 파일이 확장이 됐네요. 자, 이번에는 다시 이제 확장을 줄여 보겠습니다. Shift 아래 화살표로요. 자, 보시면은 줄어드는 범위와 확장하는, 확장하는 범위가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IDEA Vim을 통해서 이 규칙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좀 더 빠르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Comment line. 주석 처리인데요. 주석 처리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건데요. 한 라인을 주석 처리할 때는 command slash. 자, 그 다음에 주석을 풀 때도 마찬가지로 command slash죠. Toggle입니다. 그리고 여러 라인을 선택하고 한 번에 주석 처리할 때도 command slash. 마찬가지로 uncomment 할 때도 command slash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block comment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Command Alt slash. 마찬가지로 uncomment도 Command Alt slash입니다. 그런데 되도록이면은 block comment를 이용하지 마시고요. 라인 단위 코멘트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석도 중첩이 될 수 있는데요. 중첩된 주석을 블락으로 처리했을 때는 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 단위 주석 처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이번에는 어, Duplicate and Delete line인데 한 라인을 duplicate 시켜보겠습니다. Command D. 자, 라인이 어, duplicate 됐고요. 여러 라인을 duplicate 시켜보는데 어, 선택을 하는데 이번에 아까 배웠던 어, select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확장을 해서 두 라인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Command D 하면 여러 라인도 duplicate 되는 걸 보셨을 텐데 어, 마우스로 하는 것보다 더 번거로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나중에 이것도 IDE Vim을 이용해서 어, 굉장히 빠르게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라인을 지울 때 Command Delete, Delete 기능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갈까요? Move. 지금 현재 열 번째 라인의 문장을 열한 번째 라인 아래로 내리고자 한다면요. 기존에는 한 라인을 선택하고 컨트롤 X 지우고 나서 컨트롤 V를 해주고, 해줬죠. 이것을 자르기 붙여넣기를 하지 않고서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게 move 기능인데요. Shift Alt 아래 화살표, Shift, 자, 다시 반대로 위 화살표. 현재 커서가 있는 함수 전체를 라인 이동을 해볼 텐데요. Command Shift 위 화살표. 자, 위로 가고 아래 화살표 누르면 아래로 가고. 이 기능은 여러분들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ollapse. Folding 기능인데요. 음, folding 기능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우선 여, 여러분들이 보시면 Edit 창에 folding 표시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folding 표시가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은 Folding을 해볼까요? Command 마이너스. 자, 그러면 현재 커서가 있는 부분이 전체 folding이 됐습니다. 원래대로 해볼까요? 자, 현재 커서가 public 함수에 있는데 이 부분이 folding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unfolding은 플러스 키를 누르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fold 표시 부분 마이너스로 되어 있을 때는 마이너스, Command 마이너스 눌러주시면 되고요. 플러스로 되어 있을 때는 Command 플러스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전체 파일을 folding 시키고 싶다면은 Command Shift 마이너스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전체가 folding 됐고 folding을 unfolding 할 때는 다시 Command Shift 플러스, 그럼 전체가 unfolding 됐는데 이 folding 기능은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은, 분석 외의 부분은 folding 처리를 해놓고 하면은 단순화시켜서 더 코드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때 folding 기능을 많이 이용하는데 여러분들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Surround and Unwrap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세 번째 라인이 선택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서라운드 시켜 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Command Alt T. 자, 그러면 서제스천 창이 떴는데요. 서라운드를 할 수 있는 서제스천 창이 떴습니다. 여기서 try catch finally를 선택을 하고요. 어, 멋지네요. 바로 try catch finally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가 코딩을 안 했는데도 try catch 문장이 완성이 됐네요. 자, 이번에는 unwrap을 해볼 텐데요. Command Shift Delete 키입니다. Command Shift Delete 키. 자, unwrap suggestion이 떴고요. 어, 멋지네요. 원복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Surround and Unwrap 기능을 이용하면은 어, 짧은 시간에 코드를 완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multi selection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th 태그에 커서가 있는데요. 여기서 Control G를 눌러보겠습니다. Control G. 자, 티에이치가 선택이 됐고요. 한 번 더 Control G를 누르면은 어, 그 다음에 있는 th 태그가 선택이 됐습니다. 여기는 태그 단위로 선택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Control G. 다음 th 태그가 선택되고 계속 누를 때마다 th 태그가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Control Shift G를 눌러볼까요? Control Shift G. 자, Control Shift G를 누르면은 이전에 선택된 것들이 unselect가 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Command Control G를 눌러보겠습니다. Command Control G.
자, 이번에는 th 태그가 모두가 선택됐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 나서 th 태그를 td 태그로 변경을 시켜 볼게요. td. 한 번에 전, 선택되어 있는 전체가 선, 변경이 됐네요. 이게 바로 multi selection 기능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변경해야 될 경우가 있을 경우에, 자, 먼저 multi selection을 하시고 나서 변경을 하면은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